안녕하세요. 강북청솔 입시 컨설턴트 강준원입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서강대 수시 모집 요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 서강대 전형 요약 및 주요 사항부터 볼 건데요. 자, 우선 어, 수시대 정시 모집 인원 비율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네, 수시는 오십팔 점 이 퍼센트로 작년보다 조금 늘어난 상태고요. 정시도 어, 작년에 비해서 조금 줄어든 상황입니다. 그리고 자, 가장 중요하게 보실 것들은 학과 개편에 따라서 신설된 모집 단위가 있다는 겁니다. 우선 반도체 공학과가 올해 처음으로 신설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언제나 잘 보셔야 될 것 중에 하나는 자유전공학부는 들어가실 때와 생각과 다르게 나중에 지원이 불가능한 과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서강대의 경우에는 보시듯이 글로벌 한국학부, 게페르트 국제학부, 반도체공학과, 시스템 반도체공학과, 인공지능학과는 자유전공학부로 지원할 시 나중에 선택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잘 고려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올해 대부분의 학교들에 잘 반영이 되어 있는 것들인데요. 학교폭력 조치사항들이 굉장히 강력하게 반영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 호는 백 점 감점, 이 호부터 나머지 구 호는 전부 다 영 점 처리되기 때문에 어, 혹시라도 네, 고민을 해야 될 요소가 된다면 반드시 고민하셔야 되는 요소 중 하나고요. 어, 전형 요소가 간소화된 것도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어, 지역균형에 있어서 학생부 교과는, 어, 교과만 백 퍼센트로 반영하는 걸로 변경되어졌고요. 논술도, 어, 서류 없이 그냥 논술만 백 퍼센트로 보는 전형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자, 전형별 전형 요소는요. 학생부 교과 종합, 어, 종합이 총 네, 네 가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 다음 논술, 이렇게 해서 총 여섯 개의 전형으로, 어, 규정되어져 있습니다. 작년과 조금 변화된 전형 요소를 좀 살펴보자면 서강대는 인원수에 있어서 큰 변화는 딱히 없습니다. 학생부 종합에서 일반 전형이 작년보다 일곱 명 정도 늘어난 것, 그리고 전체적으로 한 명 정도가 감소한 것처럼, 음, 어, 인원수의 변화는 크게 없습니다. 다만 언제나 잘 보셔야 될 것 중 하나는 학생부 교과의 경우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 존재하는데요. 국어, 수학, 영어, 탐구 네 개의 영역 중 세 개의 영역이 각 삼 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그리고 학생부 종합전형은, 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적용하지 않고 온전히 서류로만 백 퍼센트 평가하기 때문에 내신과 학생부가 어떻게 잘 짜여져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논술의 경우도 네, 어, 다른 학생부 전형 요소, 전형은 평가하지 않고요. 논술만 백 퍼센트로 선발을 하는데 이때, 어, 주의하셔야 될 건 세 개 영역의 합이 칠 등급 이내, 그리고 반드시 한국사는 사 등급 이상을 맞아야 한다라는, 어, 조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사도 어느 정도는 반드시 챙기셔야 되는 조건이고요. 그리고, 어, 탐구는 두 과목을 다 반영하지는 않기 때문에 탐구는 잘 본 과목 중 하나만 반영할 수 있다라는 것도 기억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다음으로, 어, 무전공 혹은 자유전공이라고 하는 자유전공 학부에 대해서 잠깐 보겠습니다. 자, 지식융합 미디어 학부의 경우 전공 선택 시 훗날 제한이 좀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 시스템 반도체 공학과는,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와의 협약이 되어져 있는 채용 조건형 계약학과입니다. 자, 삼 번에 자유전공학부에서의 선택 불가능 학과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언제나 지원 전에 보셔야 되는 요소고요. 음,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로 학생부 교과에서 지역 균형을 좀 볼 텐데요. 자, 우선, 어, 가장 많이 선발하는 인원은, 어, 인문계의 경우 경제학과가 열여섯 명, 경영학부가 스물아홉 명으로 가장 많은 인원을 선발합니다. 이 중에서 경영학부는 뭐 소폭이지만 작년보다 세 명 정도 더, 어, 증원되었기 때문에 작년보다 조금 더, 네, 지원할 수 있는 여력이 늘어났다고 볼 수 있고요. 어, 가장 중요한 건 고교별 최대 추천 가능 인원이 있다라는 겁니다. 서강대는 한 고교당 이십 명만 추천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추천 학생이 아닌 경우 이 전형은 처음부터 지원하시는 게 불가능합니다. 자, 자연계열에서 가장 많은 선발 인원은 전자공학과와 화공생명학과 그리고 컴퓨터공학과가 각각 열 명씩으로 가장 많은 인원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학생부 교과 전형의 산출 방식은요. 네, 등급 계산과 비율 계산이 존재하고요. 등급 평균을 반영 과목의 등급과 단위수의 곱을 반영 과목의 단위수로 나누어서 석차를 내는데요. 어, 어, 산출 예시를 보시면 등급 계산하시는 방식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 지원하시기 전에 이 공개된 등급 계산 방식으로 어느 정도, 어, 계산을 하실 수 있고요. 작년에 혹은 재작년에 공개된 입시 결과를 토대로 조금 더 지원 가능성에 대해서 좀 더 미리 자세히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학생부 일반 종합 전형을 보겠습니다. 모집 단위가 인문계열에서 가장 많은 학과는 경제학과 오십 명, 경영학부 팔십 명. 자, 아까와 마찬가지로 경제와 경영학과가 가장 많은 인원을 뽑고요. 어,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연계열에서는 전자공학, 화공생명, 그리고 기계공학과가 가장 많은 인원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자, 학생부 종합전형은 말 그대로 학생들이 삼 년 동안 학교에서 생활했던 모든 것들을 다 보는 전형인데요. 우선 종합 역량평가에 있어서 학업 역량은 학업 성취도가 사실은 가장 중요합니다. 각각의 학생이 얼마나 실제 중요한 그 과목들의 공부를 했고 시험 성적과 수행평가들을 종합한 전체적인 점수가 얼마를 받았느냐가 가장 중요한 전형 요소일 거고요. 공동체 역량에 있어서는 리더십 그리고 소통 능력을 가장 중요하게 보는 추세입니다. 마지막으로 성장 가능성에 있어서는 자기주도성과 그리고 교과 이수과정과 성취도 이 두 항목에 대해서 중요도가 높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은 총 삼 차에 관한 과정으로 평가를 하게 될 거고요. 천점 만점에 있어서, 어, 각 학교의 혹은 어, 서강대만의 환산 점수 방식에 의해서 최종 점수가 산출되는 것으로 합격과 불합격이 나뉘어지게 됩니다. 자, 서강대의 논술 전형은 백칠십이 명을 선발하게 되었는데요. 어, 서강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체적인 전형에 있어서 인원의 변화는 크게 없습니다. 이 논술 전형도 작년에 비해 경영학부만 한 명 정도 줄어든 것 외에는, 어, 다른 과들의 선발 인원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논술 전형은 과별로 논술을 보는 날짜가 다르고요. 그리고, 어, 논술 백 퍼센트 전형으로 논술 외에 다른 것들은 평가하지 않습니다. 다만 중요한 요소는 아까 말씀드렸듯 수능 최저가 존재하는 전형이고요. 국어, 수학, 영어 탐구에 있어서, 어, 세 개 영역의 등급 합이 칠, 저희가 흔히 말하는 삼 합 칠 정도의 수능 최저를 반드시 맞춰야 가능하다라는 거고, 그리고 수학에 있어서 미적분과 확률 통계, 기하가 자연계의 경우에는 전부 다 출제되기 때문에 네, 수학의 전 영역을 고루 공부를 해야, 어, 자연계의 논술 전형을 좀 수월하게 준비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서강대는 큰 변화는, 인원수의 큰 변화는 없습니다. 하지만 주변 학교, 저희가 서강대와 비슷하게, 어, 경쟁률을 분석하는, 어, 한양대나 성균관대의 경우에 변화가 많았기 때문에 서강대가 주변 학교의 변화에 따라서 어떤 변화가 있을지 주변 학교의 입시 결과와 변화된 모집 요강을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하고요. 그리고 모든 무전공에 있어서 입학할 때와 다르게 나중에 선택할 수 없는 학과들이 반드시 존재하기 때문에 지원 전에 그 학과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어, 알아보시고 지원을 하시는 점이 서강대 이번 수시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